야, 내가 괜찮나? 너 너무 마음에 들지 근데 지금.
아니요, 저 지금 <laughs> 약간 해탈한 것 같아. 그 뭐냐, 화장 금지 이게 되게 심했어요. 틴트도 안 되고. 그래서 학, 이 등, 등장이란다. 그거 학교, 학교 출근 아닌데? 학교, 학교, <laughs> 학교 등교를 하면은 화장한 것 같으면은 물티슈로 여기부터 이렇게 닦아요.
뭐? 등교.
근데 저는 진짜 피화장 진짜 안 했거든요.
응.
근데 입술이 솔직히 잘 안 닦일 수 있잖아요. 그 전날에 뭐 내가 그때 화장을 매일 했던 것도 아니고 뭔가 열심히 닦았던 것도 아닌데 막 갑자기 어떤 여학생이 와가지고 선배님 입술 좀 닦을게요 이랬는데 진짜 안 발랐거든요?
아, 이거 못하겠다.
근데 이게 묻어서 나온 거야? 희미하게. 그래서 저기 가서 서 있으라는 거야. 그래서 아닌데 나는 안 발랐는데 안 발랐는데 서 있으라니까 너무 억울해가지고 <laughs> 너무 그때 진짜 억울해가지고 그냥 갔어요. 나 안 발랐거든 진짜. 근데 막 나올 수도 있지. 근데 그래가지고.